우리 아버지는 얼마나 슬픈 일들이 많았을까. 유미숙. 오십 살이 넘어서 입사한 나를 나의 몸은 부딪히며 일하느라 고단하기가 이를 데가 없었다. 게다가 리포트까지 영어로 되어 있어서 한층 더 힘겨웠다. 퇴근길 무거운 몸을 이끌고 찻잔가에 앉았는데 괜시리 서러움이 밀려와 눈물이 두 뺨에 타고 흘러, 흘렀다. 창피할 사이 없이 마구 내리는 눈물을 막아주는 이는 바로 아버지. 우리 아버지는 슬픈 날들이 얼마나 많았을까 생각하니 눈물이 흐르는 것도 투정처럼 느껴졌다. 정릉사동 꼭대기 집으로 아주 큰 배낭을 메고 휘청거리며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는 뒷모습은 그렇게 힘겨움을 이끌고 오르내리며 빗, 빗물과 함께 많은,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셨을까. 그렇게 집에 오시며 조금이나마 슬픔을 달래주는 건 아내도 아닌 자식도 아닌 한 사발의 막걸리. 아버지 눈물을 볼 수 없었던 이유는 이제야 조금이나마 알 것 같다. 길고 긴 산꼭대기 집을 오르내리며 눈물을 다 쏟아버리고 오시는 아버지. 가엾은 아버지를 생각하니 나의 눈물은 사치다, 투정이다 하며 마음을 다잡고 딸아이가 좋아하는 아기 엉덩이 같은 보슬보슬한 복숭아 한가득 사들고 집으로 향한다.